5월 26일 밤 이경, 급보 도착. 밤 이경에 영남우수사의 공문이 와서 부산진과 거진이 이미 함락되었다고 하였다. 이경 21시에서 23시 정각, 영남우수사 경상 우수영 수군 사령관의 봉인이 닿았다. 부산진과 거진, 방어의 두 기둥이 한밤에 꺼졌다. 급보, 우수영에서 올린 공문입니다. 통보낭독엔 즉시 확인. 부산진 거진 함락. 보고는 절영도 부산 영도 앞 해역을 가리킨다. 왜선이 닻을 내렸고 진입 길목은 이미 열렸다. 부산 절영도 표식 올려라. 거리와 조류 다시 잰다. 분함과 원통. 분하고 원통함을 이기지 못했다. 분노는 잠깐, 지휘는 길게. 감정은 주먹에 쥐고 다음 줄은 붓으로 쓴다. 분함은 명령으로 바꾼다. 장계 작성. 즉시 장계를 올리고 장계는 조정에 올리는 공식 보고. 상황 요구 소요를 한 장에 묶는다. 부산진 거진 함락, 적선 대집결. 경계 격상 군량 배정 즉시 필요. 삼도 동시 통보. 또 삼도에 공문을 보냈다. 전라 충청 경상, 육군 지휘선에 동시에 올린 문장. 봉수와 협졸 관영 전령이 같은 말을 나른다. 전 해역 경계 격상. 전령, 밤바다 건넌다. 지체 없다. 5월 27일 오전 흐리고 비. 흐리고 비 오다가 저녁에 개었다. 비는 화약을 죽이고 활 시위를 늘린다. 훈련은 해가 갠 뒤로 미룬다. 젖은 장비부터 말린다. 천막 넓혀 문서 시위 건조. 화약은 이중 보자기. 두 번째 보고 도착. 영남 우병마사가 보내오기를 왜적이 부산을 함락한 뒤에도 물러가지 않고 머문다고 하였다. 우병마사는 경상우도 육군 총사령관. 적의 작전은 약탈 후 이탈이 아니라 주둔으로 바뀌었다. 부산 해역 정박 표식 추가. 관측반 증강. 의도 판단. 주둔은 집결 보급 확대를 뜻한다. 부산은 오늘 적의 전진기지로 변했다. 우리가 끊을 곳은 보급선 세 갈래다. 화살 셋, 이 라인에 놓아라. 여기서 끊는다. 5월 27일 저녁 활 5순 실시. 저녁에 활 5순을 쏘았다. 수는 묶음 사격 한 회차. 비가 갠 틈에 오순 신호와 간격만 정밀 점검한다. 방열.
첫 순노아, 둘째 정밀노아, 넷째 속사노아, 다섯째 종결노아. 상번 수군 집결. 상번 수군과 달려온 수군이 잇따라 방비처로 모여들었다. 상번은 일상 당직 병력, 달려온 수군은 원거리 증원. 와서 보고 끝나면 곧바로 방비처, 방어 지점으로 들어간다. 도착 즉시 배치. 대기 없음. 방어선 배치. 해협 차단선, 초계 외곽원, 야간 신호체계를 한 가지 표식으로 통일해 혼선을 없앤다. 정방로 봉쇄선은 2줄. 야간 교대 신호는 등 2개로 고정. 야간 경계 격상. 초계선은 바깥 원으로 돌리고 등롱 횃불은 교대 확인. 북 3번이면 전 갑판이 깨어난다. 오늘 밤 적 정찰과 박자 맞춘다. 실수 없다. 결의. 분함은 가라앉히고 준비를 쌓았다. 부산 앞 주둔에 맞서 우리는 경계를 두 겹으로 세웠다. 내일은 움직일 차례다. 바다는 물러서지 않는다. 우리도 그렇다. 클로징. 즉시 장계를 올리고 또 삼도에 공문을 보냈다. 밀랍이 굳기 전에 결심은 이미 섰다. 보고는 끝났다. 이제 움직임만 남았다.